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말씀 안에 거하고 계시는지요? 오늘은 지난 구월 이십이일 주일에 주셨던 에스더서 사 장 십 절부터 십칠 절을 통한 이곳에 지금의 모습으로 살게 하심은 이란 제목의 말씀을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지난 구월 이십이일 주일에 리투아니아 수도 빌뉴스에 스기하라 거리와 공원이 생긴 그 유래를 먼저 살펴봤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에 수많은 유대인을 구하기 위하여 일본의 영사의 대리였던 스기하라 지우네가 유대인들에게 대거 비자를 발급했던 그 당시 그 사건 속에 내가 그렇게 한 것은 후회 없는 삶을 살기 위해서였고 이때를 위한 내가 존재하였던 것이 아닌가 하오라고 했던 아내에게 전한 그 말씀이 본문 십사 절에 모르드개와 에스더의 고백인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에스더 삼 장에 있는 것처럼 모르드개가 신앙의 절개로 아말렉 족속인 하만에게 꿇어 절하라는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않은 일에는 상상 이상의 너무 큰 후폭풍이 몰고 왔죠. 유대민족이 전체 죽게 되는 위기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 모르드개는 굵은 베옷을 입고 애통해 하면서요. 삼 절 말씀에 보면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각 지방의 유대인들이 크게 애통하며 금식하고 울며 부르짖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였다고 하니까요. 수많은 유대인들이 두려움 속에 슬픔 속에 통곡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런 가운데 자기 백성을 위기 가운데 구원해 하시려고 사람을 준비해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사람은 바로 모르드개와 에스더였습니다. 저들의 어떤 신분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모두를 사용하시는 것을 보게 되면서 우리도 이곳에 지금의 모습으로 살게 하심은 하나님의 소명이 있다는 관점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본문이 가르치는 첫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보이는 절망 또는 성공이 다가 아니라는 거죠. 에스더가 왕후가 된 것이 거기서 그쳐야 되고 다가 되는 건 아닙니다. 그녀에게는 사명이 있음을 사촌 오빠 모르드개는 깨닫게 합니다. 그 모든 사실이 우리에게도 동일한 도전을 주고 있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이곳에 지금의 모습으로 살게 하시면은 하나님의 사명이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팔 절에 최후 심판의 원리를 말씀하셨습니다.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찾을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고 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주신 만큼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요구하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을 받았나요? 무엇을 가지고 있나요? 여러분의 직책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은사와 재능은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주신 만큼 찾으신다는 것입니다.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팔 절 말씀을 통해서 왕에게 나가서 그 앞에서 자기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고 권합니다. 이를 위하여 십사 절에 이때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을 그리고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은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라고 말합니다. 십사 절의 이 내용을 분석하면 왕비가 된 것은 하나님의 목적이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 위치에서 민족을 위해 일해야 될 책임이 있다고 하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그리고 에스더가 책임을 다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다른 방법으로 유다 민족을 구원하실 거라는 거죠. 우리가 그 일을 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다른 사람을 통해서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에스더가 책임을 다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유다인을 구원하실 것이고, 그리고 에스더와 너의 집안은 멸망할 거라고 에스더가 이 권고를 마침내 받아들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선교를 안 하고 사회를 섬기지 않고 어려운 이웃을 돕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다른 성도, 다른 교회, 다른 나라를 통해서 그 일을 반드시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많은 특권을 누리고 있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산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이 있다는 걸 보고 우리가 보이는 절망이나 성공이 다가 아니라 거기엔 사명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곳에 지금의 모습으로 살게 하시면 두 번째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는 홀로가 아닌 더불어 기도하고 동역하면서 어려움의 모습을 또 사명을 감당할 것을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에 보면 유다인들이 멸절된 이 위기 속에 어쩌면 에스더는 왕궁에서 홀로 그 위기를 벗어날 수 있는 위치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가 그녀가 왕궁에서 홀로 목숨을 부지할 수가 있는 그 자리가 아니라 유다인들과 함께 더불어 함께하는 자리로 나가는 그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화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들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사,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유다인 중에 홀로 면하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 강한 어조의 권면을 순종적으로 받아들이죠. 그리고 이제 더불어 함께 금식하며 기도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에스더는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금식하겠다고 말합니다. 성경에는 개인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알고 믿는 신앙이 강조됩니다. 하지만 또한 그리스도의 몸의 일부로서 성도들에게는 다른 지체들과 연합하여 그리스도 안에 자랄 것과 사역에 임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스더가 아무리 왕후라 하더라도 아하수에로 왕이 나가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왕에게 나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 금규를 내밀어 밀어야 살 것이라. 또한 십일 절에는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가지 못한 지가 벌써 삼십 일이라고 말합니다. 왕의 에스더에 대한 사랑도 식었는 이런 상황 속에 기도에는 방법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십육 절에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라고 목숨을 내건 이 모험에 금식기도밖에 방법이 없음을 고백하고 나갑니다. 마침내 십칠 절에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가 명한 대로 유다인들이 삼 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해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습니까? 그때마다 우리 함께 합시다. 혼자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함께 기도하고 함께 금식하며 어려움도 함께 이겨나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길 바랍니다. 이곳에 지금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살게 하신 데에는 세 번째로 순종함에 고통이 있어도 기도했으면 나갑시다 라는 것입니다. 갑자기 밀어닥친 위기 속에 신앙의 모험이 필요할 때 금식하며 이제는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죽으면 죽으라고 나가는 에스더의 모습을 우리는 봐야 합니다. 그녀가 왕에게 선뜻 나갈 수 없는 이유들을 우리는 살펴봤습니다. 그러나 기도한 후에는 죽으면 죽으리라고 나가야만 하는 겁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오 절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했다면 계속 원망만 해서도 안 되고 기도한 그 자리에 머물러서도 안 된다는 걸 보여줍니다. 기도했으면 앞으로 나가야 할 것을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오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가게 하고 라고 말합니다. 부르짖는 것을 금한 것이 아닙니다. 이미 부르짖었다면 기도만 하고 앉아있지 말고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앞으로 나갈 것을 명령한 겁니다. 여기에 우리가 인생의 어려움 속에 살아날 비결이 여기에 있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했다면 그 기도의 방향, 진리 말씀의 방향으로 일어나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책임져 주시는 능력의 주님이신 것입니다. 저는 지난 주일에 나인원원 테러에 있을 때 비행기 납치된 그 테러범과 싸운 네 명의 위인과 그 중에 토드 비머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주기도문을 암송하고 통화가 끝난 후 Are you ready? Okay, let's roll. 준비됐나요? 갑시다 해 일어섰던 그 모습. 훗날에 그의 토드의 아내인 리사 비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남편은 평소와 같이 기도하고 행동한 것뿐이라고요. 그리고 비행기가 납치한 순간에도 그의 몸은 안전하지 않았지만 그의 영혼은 안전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그의 구세주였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우리의 구주이십니다. 그분을 의지하고 기도한다면 우리는 나갑시다. 우리의 몸은 안전하지 않을지라도 우리 영혼은 안전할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 이번 한 주간도 주께서 주신 말씀으로 승리하세요.